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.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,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? 자기니이까? 그의 부모니이까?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. 아멘. 장애가 장애인 당사자와 그 가족의 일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품어야 할 공동의 책임이며 의무라고 외치게 하소서. 모든 이들의 보호자이신 하나님, 고통과 절망 가운데 세상을 등진 발달 장애인과 그 가족들의 상처 입은 영혼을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하여 주옵소서.
아이가 장애인 게 죄고 그 장애 아이를 낳은 저도 죄인입니다. 세상이 저를 그렇게 만들었습니다. 아이를 죽이고 싶지도 않고 제 자신을 죽이고 싶지도 않습니다. 저희들이 바라는 것은 그거밖에 없습니다. 그냥 평범한 이웃으로 살아가는 거. 장애인 누구가 아닌, 장애인 누구 엄마가 아닌 그냥 평범한 이웃으로 살아가는 거. 그냥 한 인간으로 살아가는 거. 저희들 살고 싶습니다. 그냥 평범한 이웃으로.
장애인은 이런 세상에서 죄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들이 죄인이라고 한다면 누가 그들을 죄인으로 만들었습니까? 그것을 물어야 합니다. 그것은 우리 사회이고 국민이 책임을 위임하여 이 사회 공동체를 운영하게끔 만들어준 그 사람들입니다. 정부와 국회는 발달장애인과 그 가족들의 삶의 현장을 정말 진심으로 성의 있게 면밀하게 파악해야 합니다. 탁상 공론으로 책임을 회피할 것이 아니라 또 부분적인 지원을 가지고 생색을 낼 것이 아니라 장애인과 그 가족들이 사회 공동체 속에서 행복할 수 있는 권리를 보장해야 합니다.
중증 발달장애인 이십사 시간 지원체계 구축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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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축하라!